나 좀 찍어봐봐.
이렇게?
아, 자기 찍지 말고 나 찍어. <laughs> 식사를 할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아.
녹차.
어르신들.
나 진짜 싫어하죠.
응.
뭐 손질하는 거를 찍.
우와, 밥이 너무 맛있겠다. 응.
그런 사람들은 되게 좋아.
어. 이게 보리굴 위에 녹차. 저희는 지금 스마트케이유에 와 있습니다. 연습을 하고 있는 박간지님. 어, good shot! Good shot! 오, good shot!
Good shot.
Nice!
Nice. 와, 이십 미터는 더 나올 것 같아.
어, 지금 사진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.
Expiration.
이 밑에 찍어보겠어요. 지금 밑에서. 와, 여기 되게 예쁘다. 도머 진짜 좋다. 저까지 날라갈까? 저 벙커 저 갈것 같아, 정한 오빠는.
가 이백이래, 이백이십.
저기 벙커. 아, 그래? 그래, 뭐 기다려. 삼백 치는 사람처럼. <laughs> 그냥 쳐.
형, 이
잡았다고 하는데 잘, 잘 갔어. 첫 티샷은 일단.
그런 거야 이제 안 낚여.
<laughs>
아이고.
사요나라 아니야, 저거? 죽은 것 같은데? 아, 저거 어디로 가는 거야? <laughs> 저거는 안 얘기 세우잖아, 진짜.
나보단 덜이었어. 다시, 다시 쳐, 다시 쳐.
아, 안 돼, 안 돼.
와우. 연습생 이렇게 좋아요.
어, 공을 합성해줘?
<laughs>
<laughs> 어, 나쁘네. 좋아, 좋아, 좋아. 다가.
오, nice.
아, nice.
오, nice. Good shot. 그렇지. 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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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오케이, on.
어.
Nice.
씨이오가 씨바 이것도 on이냐 이거. <laughs> 야, 너 씨이오야? 이렇게 하잖아. 신조어로. 왜 현장을 보고 있어.
아, 네.
아, 저 크지 않아요?
그렇지. 오. 들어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옛다, 오케이. 옛다, 오케이.
망했다.
즐거워. 망해도 즐거운 웃음소리.
망했다.
좋았습니다.
Nice. 네, 드세요.
먹어, 먹어, 먹어. 당 떨어지지, 이제. 안 맞으니까. 화나면 막 이게 막 먹고 싶고 그래, 원래. 그치, 막. 뭐라도 막 먹어서 풀어야 돼. 그치? 보여줘, 보여줘.
뭐?
구독자들 위한 샷을. 아, 힘차게.
이제 안 통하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.
어, 어, 살아, 살아, 살아. 나 조금 돌아온 것 같던데, 박한진.
그러니까 다시 돌아왔어.
오빠한테 내가 조용히 할게.
아, 그게 나왔어.
입 닫을게.
아, 아 미나 세다.
어, 그치야. 아니, 저기 있을 것 같아. 어, 내려, 내려, 내려.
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왔어.
Nice shot.
어, 이거지, 이거.
가운데로 딱 갔다.
이거지.
쭈빼기.
<laughs> 잠깐만.
형, 이거는 얘기를 안 해도 재밌겠는 것 같은데?
아, 일부러 이러지. <laughs>
아, 영상 뽑으려고.
얘는. Good shot!
Good shot!
오!
어, nice.
근데 왠지 찍고 싶었어, 저렇게.
아, 뭐야, 저 오빠 저울로 보낸 거야?
어, 세 번째 샷이야.
<laughs> 제발, 어떡해. 찍지 마.
대박.
보호해줘. 모자이크 해줘.
세 번째.
Nice, nice.
Nice shot.
어,
아, 언제.
아, 진짜 내리막 안 타네?
오빠 그거 하지 마.
그거 하지 말까?
어, 왜냐면 너무 흔들려. 그니까.
Nice.
Nice.
뭐야, 또 막는네? 잘 들어오네, 막 쳐도.
아, 안 쳤어. 왜 그래?
더 nice.
Nice, nice.
후반전엔 돈 딸 거지?
아, 나 <laughs> 들어오는 거야 벌써.
응. 어, 그만 줘 이제 우리.
회수한다 이제.
어?
나 좀 드라이브 났어.
응. 어?
넣어봐 한번.
안 넣어. 재미없어 오빠.
왜?
말 안 해도 지상하기 치잖아. 또 볼 이럴지도 몰라 우리. 거봐 볼! <laughs>
Nice nice nice.
Good shot!
야!
왜 우드 잘 치지? 드라이버는 <laughs> 언니 언니 두 번 죽이고 있어. 아따 동네 바보요. 동네 바보요. 오빠 two on 했어? 오늘 좀 되네.
Right along, pass the fire, Mister Funk Fool, filling up the joint. Pimpin', pimpin', got no 조심하세요. The night. Come on and crack open that J D Drinkspiration. Ooh, just a minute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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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ope.
어, good shot. 좋아 좋아.
경 맞고 하단에 들어갔다가 길 맞고 튀어나왔어.
예. 너 역시 캐디님밖에 없어.
그러게.
어. 아 nice.
오, 좋아, 좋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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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좀 더 갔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좀만 더 왔으면 되는데, 그지?
아, 마지막 홀입니다. 이제 코스모스 비어있는.
보스 보스 이거야.
아, 오빠.
어,
<laughs> 다시 해봐.
아, 오빠.
형이 살려줬다.
코스모스.
어르신.
형이 살려. 아이.
아이고. Good shot.
어, nice. Nice shot.
다시, 다시.
나 왜 그래? 나 진짜
공 끝까지 보고. Nice.
Good shot.
아, 내 눈!
있다 있다.
Nice on.
어, 온됐습니다.
올라갔어.
우와, 올라갔어. 어, 잘 쳤다. 빨라, 안 돼! 어메. 많이 내려가. 아, 어딘데?
Nice, nice.
어, 고맙습니다.